지금 잘 보면 어, 비엔이란 수열이 지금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야. 그지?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 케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? 어, 짝수 홀수가 계산법이 다르다 이 뜻인 거야. Understand? 자, 그런데 뭐라 했냐면 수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래. 뭐라? 이게 등차 수열이라네? 그럼 얘도 등차 수열이겠지? 일 항, 삼 항, 오 항, 육, 칠 항 이렇게 가는 거니까. 얘는 무슨 수열이야? 이 항, 사 항, 육 항, 팔 항 이것도 등차 수열이네. 근데 지금 공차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. 그런데 비 원부터 비 십까지를 다 곱한 게 팔이 나온대. 근데 이 사람은 B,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공차만 구하면 된대. 자, 그럼 생각을 하자고. 섣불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이걸 합의 공식을 써야지, 뭐 합의 공식을 써야지 이렇게 섣불리 하기보다는 잘 보면 이걸 한번 적어보는 거야. 비 원을 한번 적어보자. 그럼 비 원은 뭐니? 여기다 일을 넣으면 되잖아. 그럼 뭐가 돼? 이분의 일의 몇 제곱이라는 소리야? 에이 원 제곱이다 이 뜻인 거야. 이걸 적어봐야 돼. 합분리 공부하기 계산하기보다는. 그럼 비 투는 뭐니? 비 투는 이 짝수 번째를 써야 되잖아. 그치? 종사 그럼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돼? 그럼 네가 비 투는 불러봐. 뭐라 적을 수 있겠어? 이의 에이 투성이지. 근데 잘 들어봐. 이 수열은 무슨 수열인 중이라고 지금? 에이엔이 무슨 수열이라고? 등차 수열이라는 생각이 들어. 등차 수열이라 했단 말이야. 공차를 구하라 했고. 공차를 구하라 했고. 근데 이 사람이 이걸 계속 곱해가라잖아. 알아? 한번 더 적어보자. 에이 쓰리는 뭐냐면 이분의 일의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가 돼. 됐어? 비 포는 뭐고? 이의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포야. 잘 안 보이지만 이걸 다 곱해 가보자. 좋다. 한번 해보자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. 그래서 비 십까지를 곱하라고 했거든, 이 사람이. 응? 그럼 적어본 말이야. 어, 이게 재밌는 게 이건 밑이 얼마야? 이분의 일이고 얘는 밑이 이잖아. 밑을 통일시킬 수 있어, 없어? 통일시켜보면 얘는 뭐가 될까? 이의 마이너스 에이 원 제곱이야. 얘는 이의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성이야. 그래서 이 사람이 계속 이걸 곱해란 말은 얘랑 얘랑 <clears throat> 얘랑 얘랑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해가라는 뜻이거든. 이걸 전부 다. 근데 밑이 다 같으니까 곱하기 할 때 뭘 써야 되지? 지수 법칙에 따라서 지수를 더해줘야 되지. 그지? 그럼 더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지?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 거야? 에이 투에서 에이 원을 뭐 하게 돼? 빼게 되지. 그게 뭔데? 그게 공차라고. <coughs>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좋은 문제, 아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주 좋은 문제야.
그지? 그러면 생각해봐. 비원과 비투를 곱한 거는 뭐가 되지? 비원과 비투를 곱한 건 뭐가 돼? 이에 뭐가 돼? D성이 되지. 공차를 D를 하실 때. 왜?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뺐으니까. 그 다음에 곱하기 비쓰리와 비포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? 비쓰리하고 비포를 곱한다는 말은 이 두 개의 지수를 뭐 하는 소린데? 더하는 소리잖아. 그럼 뭐가 남니? <coughs> B, 에이투가 어떻게 돼버려? A, 에이포에서 에이쓰리를 뺀 게 뭐지? D지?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뺀 게 뭐지? D가 되는 거지. 그 이거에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지수가, 공차가 몇 개 나온다는 거야. 그래서 이디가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 다음 또 뭐가 돼? 비파이브하고 비육을 곱하면 또 뭐가 될까? 삼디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또 육, 칠이랑 팔을 곱하면 또 뭐가 될까? 사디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구하고 십을 곱하면 뭐가 될까? 오디가 되는 거지. 그게 누구다? 팔이다 이랬어. 문제에서. 종성 이해되지? 그럼 이 전체 합이 얼마 소린 거야? 팔이 아니라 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육 디, 육 디가 삼 디니까 십오 디가 되겠지? 십오 디가 얼마다? 삼이니까 D가 얼마야? 오분의 일이라는 뜻인 거야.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만든 문제 중에 하나라고. 등차수열의 특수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등차수열의 특수성. 등차수열의 특수성. 앞항과 뒷항의 차를 공차라고 한다. 뭐 그런 계산 문제가 아니라 이해하는 아주 좋은 계산 해석 문제가 되는 거야. 이해돼요? Understand? 나열 해봐야 된다 이거지. 자, 그래서 공차는 오분의 일이 답이다 이거인 거야. 오케이.